호빠 선수의 공사. 요즘에 호빠 선수들과 만나는 분들 많으시죠? 호빠 선수 하면 솔직히 가장 먼저 떠오르는 단어가 바로 공사입니다. 공사는 무슨 말이냐 하면 다시 말해서 여자한테 꽃뱀짓 하는 건데요. 간혹 위험한 장난을 치시는 분들이 있어서 오늘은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무슨 자신감인지 모르겠는데 호빠 선수와 만나면서 공사 안 당하고 잘생긴 애와 잠자리는 가지면서 역공사를 친다나 뭐래나 젊은 친구들 사이에서 역공사를 치는 원리는 이렇다고 합니다. 물질적으로 지원할 것 같이 행동하면서 줄 듯 말 듯 하면서 자신의 돈은 쓰지 않고 호빠 선수와 즐기는 거라고 하는데요. 머릿속으로는 계산할 겁니다. 호빠에서 만난 그 애를 불러내서 모텔에도 가고 밥도 얻어먹고, 호빠 선수들은 보통 처음에는 너는 특별해, 너한테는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게끔 처음에는 공사비라는 명목으로 자신의 돈을 먼저 쓰기에 그것을 역으로 이용하겠다는 건데요. 말이 쉽지 일반인이 선수를 상대로 그게 가능할까요? 남자들을 잘 다루는 술집에 나가는 여자들도 호빠에 나가는 애들한테 몸주고 마음주고 두들겨 맞기까지 하는 판국에 일반인이 선수를 상대로, 암튼 다시 앞으로 돌아와서 호빠 선수들이 공사치는 패턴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비록 호빠에서 만났지만 누난 달라, 누난 내게 특별해 란 생각이 들게 행동을 합니다. 호빠에서 알게 된 후 따로 문자를 보낼 때 나이가 많은 여자의 연애 세포가 하나씩 살아날 만큼 설레게 만듭니다. 여기에 외모까지 화려하니 여자 입장에서는 혹할 수밖에 없겠죠. 여기에 아까 잠깐 앞에서 나왔던 공사비 처음에는 사용하기에 여자 입장에서는 돈을 뜯어내는 게 아니라 오히려 자기 돈을 쓰는 호빠 선수가 자신에게만큼은 진심일 수도 있겠다는 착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사실 이 단계는 여자의 경계심을 깨기 위한 단계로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아는 그런 단계인데도 말이죠. 이렇게 몇 번의 데이트를 한 후 여자가 완전히 자신에게 마음을 열었다 싶으면 그때부터 호빠 선수는 밖에서 따로 만나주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호빠 선수가 보고 싶으면 돈을 내고 호빠에 가서 봐야 한다는 겁니다. 집안이 어렵고 빚이 있다는 이야기로 이때부터 큰 돈을 뜯어내거나 옷, 신발, 가방 등을 사달라며 작은 것부터 시작해서 점점 큰 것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또는 진상 손님에게 시달린다든지 빚 때문에 쉴 수가 없다고 말한다든지 또는 누나 외인 여자로 안 보인다 등의 말을 하면서 가게에 와서 자신을 좀 지명해달라고 말하기도 하는데요. 이때 사랑에 눈이 먼 여자는 대출까지 받아서 호빠 선수가 원하는 것을 해주게 됩니다. 만일 이때 계속해서 이것저것 사달라고 할 때 자신의 생각대로 여자가 지갑을 열지 않으면 그때는 지갑을 놓고 왔다며 돈을 빌려달라고 할 겁니다. 선수 입장에서 이 여자는 돈이 될 것 같지 않으니 그렇게라도 껍데기 벗겨먹고 버리려는 건데요.
결론을 말하자면 호빠 선수는 달리 선수가 아닙니다. 몸짓, 눈빛, 여자에 대한 호기심, 진심을 말하는 남자의 모습까지 여기저기에서 보이기에 나에게 그래도 조금이라도, 아주 조금이라도 진심이 있지 않을까 하고 티끌만한 가능성이라도 찾게 되지만 냉정하게 말해서 가능성은 제로입니다. 그냥 그분들 일이니 처음부터 거리를 두는 게 좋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스피티비는 여러분의 연애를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구독이 영상을 지속하는 힘을 줍니다. 감사합니다.